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구 장, 다니엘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예순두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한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기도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앞 본문에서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바벨론 포로 생활이 칠십 년에 마쳐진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간절히 기도하였던 것을 지난 주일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다니엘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서 하나님께서 더 진척된 칠십 일의 예언을 주십니다. 칠십 일의 묵시란 것은 이스라엘을 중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인데 오늘 본문 내용은 이것이 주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설교의 제목은 또다시 기도입니다. 기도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기도를 한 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기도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목사가 설교 준비하면 그 설교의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제목을 생각하면 오늘 설교의 목표는 뭘까요?
예, 그냥 기도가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기도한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제 설교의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기도는 독백이 아닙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들으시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꼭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십 절에 보면 앞부분에 다니엘이 그 칠십 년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어떻게 됩니까? 다니엘이 기도하니까 이십일 절 보시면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다니엘이 기도할 때 누가 찾아와요? 가브리엘. 누구죠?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 보내신 천사가 다니엘을 찾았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기도와 연관시켜보면 무슨 의미일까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그 응답의 표시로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 가운데 참 귀한 분들 많이 계신데 기도가 귀한 분이 계시더라. 이분은 제가 보니 삶도 귀한데 기도를 이렇게 하세요. 하나님, 우짤까에 오늘은 내가 몹시도 피곤하고 힘든데 이건 우짤까에 저건 우짤까에 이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진짜로 대화하듯이 하나님 앞에서 가식 없이 그냥 기도하세요. 늘 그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왜 저렇게 기도하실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아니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정말로 거기에 계시고 내가 기도할 때 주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을 믿으니까 대화하듯이 하나님과 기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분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도 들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언어를 분명하게 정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좋아요. 우리가 뜨겁게 크게 기도하는 것 좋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열정을 다하여 기도하는 것 기뻐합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에 정신줄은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막 쏟아내는 기도는 좋은 기도가 아닙니다. 물론 마음이 급하면 앞뒤 안 가리고 막 토설하듯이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할 때는 자기의식을 가지고 정제된 기도를 드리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니까. 우리가 사람과 대화할 때도 귀한 분을 앞에 놓으면 함부로 말하지 않잖아요. 좀 절제 있고 정갈한 언어로 대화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 생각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중심을 다하여 기도해요. 앞부분에 구 장 앞부분에 보면 다니엘의 기도를 보았지 않습니까? 정갈한 기도문입니다. 중언부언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고 확실한 기도의 언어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니엘의 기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왔습니다. 그 시간을 한번 보시면요. 이십일 절 다시 보면 내가 기도할 때, 누가 기도할 때? 나 다니엘이 기도할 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 드릴 즈음에 도착하였습니다. 여러분, 저녁 제사 드릴 즈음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유대 땅 예루살렘 성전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라가 망해서 페르시아 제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 땅에는 저녁 제사가 없어요. 왜 이렇게 표현하였을까? 유대인들 그 시기에만 해도 시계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제사는 정한 시간에 드렸으니까 유대 땅에 있을 때 저녁 제사를 드릴 즈음 관용구처럼 그렇게 사용을 한 것입니다. 측정해 보면 대략 오후 세 시 반쯤 되었을 거예요. 왜 이십일 절에 저녁 제사 드릴 즈음에 가브리엘이 찾아온 것을 굳이 이렇게 기록했을까 생각해 보면 정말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냥 기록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천사가 다니엘을 찾아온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다니엘아, 내가 듣고 있다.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 너 세 시 반쯤에 기도했지. 이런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보십시오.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누구의 명령이 내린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 다니엘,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할 그 즈음에 하나님의 명령이 내렸으므로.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여러분, 듣는 분이 없다면 우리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떤 분은 목사님 뭐 듣든 안 듣든 한번 속 시원하게 말하면 마음이 시원해지잖아요. 이런 분도 계시는데 뭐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건 그런데 산에 가서 야호 하는 거하고 비슷하잖아요. 속이 후련하잖아요. 막 운전해 가는데 누가 막 갑자기 끼 하고 내 차 앞에 끼어들면 쌍욕을 해대면 속이 시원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목사는 어떻게 할까요, 그때? 그런데 기도의 기쁨 전혀 그런 것과 같지 않습니다. 다릅니다. 기도는 듣는 분이 계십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그분 면전 앞에 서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거절하실 때도 있습니다. 저도 많이 경험했지만은 꼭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시간도 다를 때가 있고 방법도 내가 생각한 방법과 다를 수도 있고 부모님도 자녀들이 소원하는 그대로 다 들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신다. 응답하신다. 가장 적합한 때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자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가 우리를, 우리에게 존귀함을 선물해 준다는 것이에요. 자, 이십삼 절을 다시 볼까요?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기도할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 명령을 내리셔서 찾아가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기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여러분, 기도하는 다니엘, 하나님께 은총 입은 자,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언제 그래요? 기도할 때. 다니엘이 기도할 때 이 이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앉을 수 있는 가장 높은 자리가 어디일까 생각해 보면 세상 사람들은 이곳저곳을 말하겠지요. 그런데 영적으로 보면 주님 앞에 정결하게 기도 나아갈 때 그때인 것 같아요. 기도하는 자여 그대의 이름은 존귀한 자니라. 믿음으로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에 보면 야베스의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야베스를 이렇게 설명했어요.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존귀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족보 얘기하다가 뜬금없이 야베스 얘기가 갑자기 튀어나와요. 그리고 야베스는 귀중한 자라. 그런데 말씀을 보면 야베스가 태생적으로 존귀하진 않은 것 같아요. 학자들이 야베스를 연구하면서 태어날 때 야베스는 장애를 가졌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야베스라는 이름 어머니가 지어줬는데 야베스는 고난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구 절 마지막에 보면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라. 출산할 때 난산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분이 장애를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은 장애를 가졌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장애우들이 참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 시대에 고대 시대의 장애인들은 잔인했습니다. 사람 대우 못 받았습니다. 그런데 존귀한 자라고 말씀해요. 야베스가 존귀하다는 그 의미 무슨 근거로 말씀하신 것일까? 그 다음 십 절 말씀에 보면 힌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 십 절을 한마디로 말하면 야베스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찬양하는 기도의 내용이 이제 십 절에 나오잖아요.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기도하여 아뢰되, 기도하여 이르되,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그가 기도하여 구하는 것을 어떻게 하셨다? 허락하셨더라. 야베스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가 존귀한 자리에 올랐을 수도 있지만은 구 절과 십 절의 맥락을 보면 기도하는 그 자체로 야베스는 하나님께 존귀함을 입은 사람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세 번째로 기도를 통해 주님이 뭐 하실까요? 예, 그, 그, 점선으로 되어 있어요. 주님이 뭐 하실까? 예, 따라합시다. 주님이 일하신다. 지난주에도 나왔던 내용입니다. 기도를 통해 주님이 일하신다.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신다. 역사를 이루어가는 동력으로 쓰신다. 기도를 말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은 이제 미래에 관한 예언, 칠십 일의 예언이 나옵니다. 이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이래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하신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이 칠십 일의 예언, 이십사 절 이하의 이 예언은 난해 본문입니다. 신학자들도 해석하는데 곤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일은 일에, 일은은 칠십이고 일에, 일에는 한 주간이니까 그럼 칠십 주를 말하는 것이네. 날짜로 따지면 사백구십 일인가 뭐 여러 가지 여기에 대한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학자들의 대부분 동의는 이 일은 일의 예언은 상징적인 숫자다라는 데 동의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칠이라는 숫자가 많이 나오고 칠십이라는 숫자도 많이 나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칠 나오면 칠 일, 칠십 뭐 칠십 일, 칠십 년 꼭 숫자를 대입하기보다는 완전수예요. 완전수. 하나님께서 정하신 어떤 기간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어떤, 어, 계획이 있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본문의 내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 구 장 앞부분을 보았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을 다니엘이 읽다가 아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 고생하는 것이 칠십 년에 마쳐질 것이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다니엘이 하나님 그 칠십 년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제 해방의 날이 가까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였잖아요. 그 기도에 응답하여서 오늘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칠십 일의 예언을 주셨는데 그 내용은 칠십 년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메시아를 보내어 주시어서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회복할 것이고, 그리고 세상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땅에 완전한 구원을 베푸실 것이다 라는 내용까지 여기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이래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여 또 지극히 거룩하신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래서 이런 이래란 것은 지금으로부터 이때로부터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의 기간 전체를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회복이 예상되잖아요. 죄가 끝나고 죄악이 용서되고 영원한 의가 드러나고 환상과 예언이 응하고, 그러다가 지극히 거룩하신 이가 기름 부음을 받는데요. 누구실까요? 예, 뭐 여러분 수준이 많이 높으세요. 이제, 이제 대략 말씀하면 알아요. 지극히 거룩하신 분, 아, 예수님 같구나. 맞아요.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셔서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의 전기가 마련이 되는데 꼭 그 뒤로 읽어보면 내용이 좀 복잡하고 또 어두운 계시가 이어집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중건되는, 성전이 중건되는 회복의 이야기가 나오다가 이십육 절에 보면 갑자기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질 것이다 하여요. 이건 아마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예고하는 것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십육 절 중반에 또 한 왕이 나오네. 한 왕이 나와가지고 뭐합니까? 성소를 무너뜨리고 전쟁이 계속되고 이런 어둠의 역사를 얘기해요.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왕을 누구 특정하기보다는 마지막 때에 교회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할 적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이렇게 쭉 이십칠 절에 보면 제사와 예물을 금지시켰다. 제사와 예물은 예배와 관계된 것 아닙니까? 예배가 중단이에요. 예배가 박해받을 것이다. 그리고 가증한 것이 성전을 더럽히는 장면도 이십칠 절에 나오고, 그렇게 쭉 가다가 마지막 이십칠 절 하반부에 이렇게 종결이 됩니다. 에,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마지막 때에 황폐하게 하는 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에게 쏟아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 예언의 말씀이 종결되고 있습니다. 다 이해하셨지요? 무슨 의미일까요? 예, 그래서 신학자들도 힘들어합니다. 우리가 앞에 보았던 환상들은 좀 선명하잖아요. 또 하나님께서 풀어주신 게 있잖아요. 네 짐승 환상, 뭐 작은 뿔 환상 이런 거 보았는데, 아, 요건 바벨론, 헬라, 뭐 로마 이렇게 선명하게 풀어지는 것이 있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호합니다. 어떤 구약 신학자는 이 본문을 구약의 늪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꾸 엉뚱한 것을 또 숫자를 뭔가 대입하고 시대를 찾으려니까 헷갈리는 것이지, 우리는 제가 계시, 요한계시록을 할 때도 말씀드렸고 다니엘서도 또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환상 이런 거 나올 때 성경의 의도를 따라 읽으면 다 이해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도 그렇고 오늘 본문도 그렇고 이런 본문을 구체적으로 아, 이건 어떤 시대야, 어떤 인물이야 이렇게 읽으시면 곤란합니다. 헷갈릴 수 있어요. 필요하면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다니엘서의 환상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는, 직접 시대를 거명하면서 이건 바벨론, 이건 헬람 이렇게 설명해 주시기까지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특정한 나라, 특정한 인물, 특정한 사건을 찾기보다는 아하, 하나님께서 당신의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패턴으로 보고 그 계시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메시지를 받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가브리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 그냥 제가 세 가지로 축약해서 주보에도 실어 놓았지요. 첫째는 장자 메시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힘있게 뻗어갈 것이다. 그러나 악한 세력의 준동도 강할 것이다. 악한 세력이 주의 백성들과 교회를 핍박하고 도전해 올 것이다. 마지막 때가 되면 더 강하게 도전해 올 것이다. 그렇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는 승리할 것이다. 이 메시지가 결국은 칠십일의 예언에 담겨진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는 처음 받은 메시지가 아니에요. 이미 이전에 우리가 다니엘서에서 살펴보았던 메시지와 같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우리가 칠 장의 네 짐승 환상, 팔 장의 숫양과 숫염소, 작은 뿔 환상 보았잖아요. 이 환상들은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제국의 그 제국의 흥망사를 이야기하고 예언해 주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다스리신다. 이걸 계시한 말씀이라면 오늘 본문에 있는 이 구 장의 칠십일의 예언은 이스라엘을 중심하여서 칠십 년 포로 생활에서 너희들이 회복될 것이다. 그것만 아니야. 메시아를 보내어 주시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영적으로 회복되게 될 것이야. 그리고 마지막 때에 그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셔서 악한 자를 멸망시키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완성시킬 것을 계시하고 있는 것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칠 장, 팔 장, 구 장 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계시가 진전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내용을 장중한 묵시의 언어로 구 장에서 우리에게, 다니엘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메시지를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자꾸 막 특정한 시대를 찾고 특정한 사건과 연결시키려고 사람은 누구일까 이렇게 대입하니까 혼란에 빠지는 거예요.
자, 이, 도, 이 대목에서 우리가 다시 주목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 마지막 때까지 있게 될 그 구원의 역사를 장중하게 선포하는데 이 메시지가 선포되는 맥락을 좀 살펴봐야 돼요. 다니엘이 뭐 하고 있을 때입니까? 기도하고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 다니엘에게 이 장엄한 하나님의 계획이 선포되고 있잖아요. 무슨 교훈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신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의 장엄한 구원 역사의 촉매로 사용하신다. 여러분, 다니엘이 하나님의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의 뜻을 알게 되었을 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칠십 일의 예언을 통하여서 마지막 때 이루실 하나님의 그 장엄한 구원의 역사를 알게 되었으니까 우리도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여, 당신의 뜻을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당신이 계획하신 완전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다니엘이 기도했던 것처럼 다니엘이 민족을 붙들고 기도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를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사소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이고 목사님, 뭐 그 사람들이 그냥 새벽에 앉아가 눈 좀 찔끔 감고 뭐 중얼중얼한 거, 그 뭐 중요했어요. 어쩌다가 마음에 감동되면 기도하다 눈물 한두 방울 흘리는 거, 뭐 그 정도 아니겠어요? 뭐 중요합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뭐 그래서 여러분 기도 안 하시는 건 아니죠. 더 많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면 좋겠어요. 그런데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눈에는 기도가 중요합니다. 역사의 동력으로 성도들의 기도를 쓰십니다. 지난주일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 시대를 품고 기도하자고. 혹 마음에 울림이 있으면 이 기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글에 보니 이런 영문 글이 있더라고요. Without God, we can't. 두 번째 문장, Without us, God won't. 뭐 우리말로 해석하면 하나님 없이는, 하나님 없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두 번째 문장은 우리 없이 하나님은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다. 일하지 않는다. 저는 두 번째 문장이 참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그래요. 우리를 끼워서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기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한 문장 더 붙이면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보면 다 그래요. 노아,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다윗, 그들이 뭐 하나님께 좀 이렇게 틱틱거리면서 뭐 불만을 표할 때도 있었지만은 결정적인 순간에 기도의 무릎을 꿇고 그 기도하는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떨 때는요, 이런 뭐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 역사 이런 것 아니고 아주 개인적인 기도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답니다. 한나가 기도했잖아요. 기도의 내용이 뭐였죠? 하나님, 애 하나 주세요. 아주 개인적이고 기도가 왜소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한나의 기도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새 역사가 밝아옵니다. 어두운 사사시대가 종결되어지고 왕정시대가 열려가는 일들이 한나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셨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사무엘이었잖아요. 사무엘을 통하여 이 새 시대를 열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에 참여하는 통로입니다. 저는 살아가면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 거의 기도를 통하여 기도 시간에 마음에 그냥 결단합니다. 목회적인 부분이나 삶의 결정을 낼 때도 새벽 기도 시간에 그렇게 결단할 것 많이 있습니다. 설교자들이 설교 준비하면서 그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설교 제목 정하는 것이거든요. 매번마다 제목 정하니까 사실 성경의 내용은 거기서 거기잖아요. 근데 똑같은 거 하면 또 교인들이 식상해 할까 봐 이거 어떻게 하지? 고민이 많아요. 이번 주 설교 제목도 새벽 기도하면서 그냥 정했습니다. 기도 시간에 많은 것이 해결돼요. 목회하다 보면 속상할 때도 있고 속상하게 하는 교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막 마음이 막 하나님 저분 한번 좀 하나님이 좀 만져주세요. 혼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도 있어요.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저의 기도가 바뀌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저분을 축복해 주십시오. 복 내려 주시고 은혜 주십시오. 은혜 받아 새롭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가 바뀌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목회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도 이루어가지만은 나 자신이 변하더라고요. 이게 기도의 축복 아닙니까? 제가 만일 뭐 목회하면서 제 성질대로 제 생각대로 했으면 엉망진창 되었을 거예요. 기도입니다. 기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다니엘서 강의하면서 벌써 네 번째 기도에 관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월달, 유월 이 두 달 동안에만 세 번째 지금 기도에 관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자꾸 이것이 제 마음속에 새겨져서 설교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주시는 뜻이 있겠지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신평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자신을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교회를 위하여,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기도하십시오. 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저는 목사로서 부족한 것이 너무너무 많지만 그래도 제 마음에 몇 가지 소원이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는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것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말씀도 어쨌든 좋은 말씀을 좀 주고 싶고, 그래서 설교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어쨌든 있으면 드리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자리는 굉장히 존귀해요. 왜? 기도할 때에 지극히 높으시는, 높으신 하나님을 배움는 거예요. 하나님의 면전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존귀해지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이 대통령 한번 만나고 오면 몇 날 며칠 자랑하겠습니까? 기도 시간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배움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가 늘 부르는 이름이 있잖아요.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그 왕 되신 왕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부르고, 그럼 우리는 뭐예요? 그분의 자녀가 되는 것이잖아요. 이 존귀한 신분이 기도 때마다 매번 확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오늘부터 기도를 시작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